장학행정. 장학의 유형을 장학행위의 주체에 따라 지방장학, 교내 자율장학, 자기장학으로 나누어 보았는데요. 교육청이 주체인 지방장학에 대해서는 특별히 공부할 것이 없습니다. 단위 학교가 주체인 교내 자율장학에는 약식장학, 발전장학, 임상장학, 동료장학이 있습니다. 약식장학은 일상장학이라고도 하며 단위 학교 교장이나 교감이 간헐적으로 짧은 시간 동안 비공식적으로 학급 순시나 수업 참관을 통하여 교사들의 수업 및 학급 경영 활동을 관찰하고 이에 대해 교사들에게 지도와 조언을 제공하는 과정입니다. 유의점으로는 공개적이어야 하고 교장이나 교감이 담당해야 합니다. 계획적으로 정해진 일정에 의해 이루어져야 하고 학습 중심적이어야 합니다. 즉, 지도 조언하는 내용이 옷차림이나 머리 스타일 같은 것에 대한 것이면 안 됩니다. 발전 장학에서는 교사의 발전 정도에 따라 장학의 방법을 맞추어 교사의 발전 수준을 높인다는 원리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교사들을 발전 정도에 따라 분류하기가 어려우며 각 교사마다 다른 반응을 해주기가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합니다. 임상장학은 교사의 교실 행위 개선, 수업 기술 향상이 주 목적입니다. 물론 모든 장학이 그러하지만 임상장학이 가장 그러한 특징을 보입니다. 임상장학은 장학 담당자와 교사의 관계가 상하관계보다는 쌍방적 동료관계를 지향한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협동적, 민주적, 교사 중심적 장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임상장학을 적용할 때에는 교사와 학생, 그리고 교사와 장학요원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장학요원들의 자세나 능력이 중요한데요. 장학요원의 지도성 부족, 권위의식 등으로 효율적으로 장학을 수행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임상장학은 교사의 전문적 성장과 교실 수업의 개선에 근본적인 목적을 두고 있다는 데 그 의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전문가인 교사는 자신의 수업에 대해 지적을 받는 것이 불쾌할 수도 있는데요. 교사도 자신의 수업을 개선하겠다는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있어야 임상장학이 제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동료장학이란 수업의 개선을 위해 교사들이 서로 협동하는 장학의 형태를 말합니다. 즉, 둘 이상의 교사가 상호 간의 교실 수업을 관찰하고 관찰에 대한 피드백을 주며 공통된 전문적 관심사를 토론함으로써 그들의 전문적 성장을 위해 협동하기로 동의하는 공식화된 과정입니다. 동료장학의 형태로는 수업 연구 중심의 동료장학, 협의 중심 동료장학, 연수 중심 동료장학이 있습니다. 수업 연구 중심 동료장학이란 경력교사와 초임교사가 짝을 이루어 상호 간의 수업을 공개 관찰하고 이에 대한 의견을 교환함으로써 수업 연구 과제의 해결, 수업 방법의 개선을 도모하거나 팀 티칭을 위해 서로 도와 협력하는 동료장학의 형태입니다. 협의 중심 동료장학이란 동료 교사들 간의 일련의 협의를 통하여 어떤 주제에 관해 서로 경험, 정보, 도움, 조언 등을 교환하거나 공동과업을 추진하는 활동입니다. 연수 중심 동료장학은 각종 자체 연수를 계획, 추진, 평가함에 있어 공동연구자로서 서로 경험, 정보, 아이디어를 교환하며 때로는 강사나 지원인사로서 공동으로 협력하는 동료장학을 말합니다. 동료장학의 장점으로는 엄격한 훈련이나 협의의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되므로 교사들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다른 장학에 비해 거리감이 적고 동료의식이 강하기 때문에 자유로운 의사교환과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수업 개선을 위해 학교 교사들이 공동으로 노력함으로써 장학 활동을 위해 학교 인적 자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수업 전략의 설계와 실천에 대한 책임감을 부여함으로써 교사들로 하여금 수업 개선에 크게 기여할 수 있다는 안정감과 성취감을 갖게 합니다. 이는 결국 학교 교육 개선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적극적인 동료 관계를 증진할 수 있고 이를 토대로 학교 및 학생 교육에 대한 적극적인 자세와 개인 교사의 적극적 신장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조언자는 대상 교사 및 대상 학생의 장단점을 잘 알고 실제적 경험을 바탕으로 지도 조언할 수 있습니다. 장학 인력의 부족 문제와 장학 담당자의 방문 평가에 대한 교사의 거부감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임상장학과 비교하여 보다 더 전문적인 적극적인 도움은 미흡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자기 장학은 외부의 강요나 지도에 의해서가 아니라 교사 스스로가 자신의 전문성 신장을 위해 계획을 수립하고 실천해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자기 장학의 방법으로는 마이크로 티칭, 자신의 수업을 녹음, 녹화하여 스스로 분석하고 평가한다. 자신의 수업이나 생활지도, 학급 경영 등과 관련하여 학생들의 의견을 구한다. 대학원 과정, 방송대학 등의 수강을 통하여 자신의 전문성을 신장한다. 전문기관이나 교육청을 방문하여 교육 전문가, 장학 담당자들과의 면담을 통해 지도와 조언 정보를 입수한다 등이 있습니다. 자기장학은 가장 이상적인 형태의 장학이라고 하는데요. 교수 활동이 고도의 전문성을 토대로 하고 있고 교사에 대한 수업 능력 향상이 성인학습의 성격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한 교사들이 남의 지시나 지도에 의한 학습보다는 개인 학습을 선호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장학의 형태로 적합합니다. 하지만 학습의 진전은 근본적으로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기에 자기 장학은 한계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자율적이고 자기지향적이며 고도의 전문성을 지닌 교사들은 한정되어 있으므로 모든 교사들에게 적합한 방식은 아니라고 합니다. 학교 컨설팅이란 학교 교육을 개선하기 위하여 일정한 전문성을 갖춘 사람들이 학교의 요청에 따라 제공하는 독립적인 자문활동을 말합니다. 이때 전문성은 자격증을 갖추는 것과 같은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전문성을 말하며 교육과 관련이 없어도 괜찮다고 합니다. 이러한 전문가들이 경영과 교육의 문제를 진단하고 대안을 마련하며 문제 해결 과정을 지원하고 교육 훈련을 실시하며 문제 해결에 필요한 인적 물적 자원을 발굴하여 조직화하는 일을 합니다. 학교 컨설팅의 원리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전문성의 원리. 전문성은 실제적으로 학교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전문성이다. 독립성의 원리. 컨설턴트가 의뢰인과 상급자, 하급자 관계로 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문성의 원리. 컨설턴트는 변화에 관한 결정을 내리거나 그것을 집행하는 직접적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으며 단지 컨설팅의 질적 우수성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반면 그 컨설팅을 선택함으로써 발생하는 최종적인 책임은 원칙적으로 의뢰인에게 있으며 의뢰인은 컨설팅 관계의 시작과 종결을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시성의 원리. 일단 의뢰한 문제가 해결되면 컨설팅 관계는 종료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육성의 원리. 컨설턴트는 의뢰인이 학교 구성원의 문제 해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 기술 습득과 능력 함양을 위한 교육 훈련을 실시합니다. 자발성의 원리. 자발성의 원리는 학교 컨설팅 관계를 맺기 위한 최초의 접촉은 컨설턴트와 의뢰인 어느 쪽에서도 먼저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